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 해볼 것은 특이한 식품 먹방이에요. 첫 번째는 이거 얼음사탕, 두 번째는 먹는 연필을 먹어볼 건데요. 일단 첫 번째 얼음사탕. 이건 제가 하나 뜯어서 먹어봤어요. 근데 맛이 뭐냐면은 약간 제가 좋아하는 그 낄따란 막대사탕 있죠? 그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 연필은 아직 못 먹어봤어요. 한번 뜯어서 먹어볼게요. 이게 뜯어 이거. 아유, <laughs> 뜯으라고 되어 있. 아유, 이거 속지 마세요. 여기 뜯으라고 되어 있죠. 아, 편집해서 깐 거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 편집 완료됐습니다. 초콜릿 냄새 너무 강하다. 여기 미로찾기 이런 것도 있는데요. 아닌가요? 미로찾기도 있네요. 여기 이렇게 놀이. 무슨 스티커 있었는데. 아, 여기 스티커가 있네요. 일단은 여기 그 연필 사탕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뜯는 거 맞나? 아, 이거 뜯는 거 맞네. 아, 연필 사탕이 아니라 연필 초콜릿. 먹는 연필인가? 모르겠고. 아니, 이거. <laughs> 맛있다. 식감은 그냥 초콜릿이에요. 맛도 그냥 초콜릿이에요. 약간 다크 초콜릿? 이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먹는 것도 추천드리고, 너무 단 거 싫어하시면 이거 안 사드셔도 되고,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걸 사드시면 되는데, 이런 것도 들어있어요, 연필 사탕에. 이게 뭘까요? 하라고 돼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네. 내가 연필 사탕 이거 이건 얼음 사탕이라고 해야 할까? 일단 까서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완전 얼음이에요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연필이에요. 말로만 들어도 연필이에요, 그냥. 겉에는 연필인데 안에는 초콜릿입니다. 이거 약간 학교에서 이거 딱 가지고 가가지고 색연필이에요 하다가 수업 시간에 이걸 벗고 안에 초콜릿을 먹으면 선생님한테 완전 혼나는 그런 장면 너무 싫어요.
좀 뿌이기도 하죠. 있잖아요, 여러분. 제가 유튜브를 한 번만 찍는 게 아니라 두 번 찍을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는 이거 찍을 거고요. 찍었고요. 찍었고요가 아니라 찍고 있고요. 두 번째는 무서운 이야기. 뭘 얘기할 것이냐? 콩콩 귀신 말이에요. 콩콩 귀신. 콩콩 귀신. 붙었다. 달라붙었어요, 이거. 보세요. <laughs> 아니네. 일단은 한번 먹어봤는데 한 번 더 먹어보죠. 두 번 먹어도 맛있네요. 꼭 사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, 이거 잘 파는 거 알려드릴게요. 신세계? 근데 편의점에는 안 팔아요. 박하사탕인데. 신세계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고, 아시는 분들은 가셔서 이거 한번 사보세요. 드시고 싶다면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꾹꾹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! <laughs>